안녕하세요, 깨비입니다. 오늘은 가을이면 생각나는 밤솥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밥에 콩을 넣거나 단 걸 섞으면 단식을 할 정도로 안 좋아하는 울 가족들도 반하게 만드는 밤밥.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. 요리 재료 밤 여덟 발, 쌀 두 컵, 종이컵, 무 조금, 당근 조금, 꽃소금 일 티스푼, 소스 재료 진간장 한 스푼, 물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쪽파 한 스푼, 홍고추 조금, 통깨 듬뿍, 고춧가루 조금, 밥숟가락 종이컵 기준입니다. 쌀 두 컵을 씻어서 삼십 분 동안 불려주세요. 깐 밤 여덟 개와 무 조금, 당근 조금, 그리고 쪽파와 홍고추를 준비해주시고 무와 당근은 꽃 모양으로, 쪽파는 쫑쫑 썰어주세요. 그리고 홍고추 반 개를 다져주거나 채 썰어주세요. 불린 쌀을 냄비에 넣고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. 쌀을 넣기 전에 참기름 한 방울 냄비에 떨어뜨려 주시면 밥을 지은 다음 향이 구수하니 좋으니 참고하셔요. 깐 밤은 반쯤 쌀에 묻히도록 넣고 꽃 모양의 무와 당근을 쌀 위에 올려주세요. 생수는 쌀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위로 올라오게 부어주시면 됩니다. 이 정도 물량이면 고슬고슬한 밥이 만들어지니 취향껏 물 조절을 해주세요. 무가 많이 들어가면 무에서 물이 나올 수 있으니 물을 더 적게 넣어주셔야 합니다. 밥에 간을 해줄 거예요. 꽃소금 일 티스푼을 쌀 위에 솔솔 뿌려주시면 됩니다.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십 분 동안 끓여주시고 약불에서 십오 분 더 끓여준 다음 불 끄고 십 분 동안 뜸을 들여주세요. 뜸이 들었으면 뚜껑을 열고 쪽파와 통깨를 솔솔 뿌려주시면 밤솥밥 완성입니다. 밤밥을 끓일 동안 간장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한 스푼, 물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쪽파 한 스푼, 홍고추 조금, 통깨 듬뿍, 고춧가루 조금 넣어주시면 간장 소스 완성입니다. 밤밥은 뚜껑을 여는 순간 구수한 향이 나는 것이 얼마나 군침 도는지. 고슬고슬한 밥은 간장에 비벼 드시면 꿀맛. 밤 제철 가을엔 간단한 밤솥밥 잊지 말고 만들어 드셔보세요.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.